자, 오늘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패밀리카 일 등 카니발 구인승 시그니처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시그니처 등급이면 웬만한 건 다 들어가 있죠. 지금 이 차량은 컴포트 옵션, 뭐 모니터링 패키지, 뭐 smart cruise control, 뭐 스타일 옵션, 뭐 그 웬만한 옵션들은 다 들어가 있는데 가격 이천만 원 초반에 바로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중고차 보러 갈카는 각종 표창장과 좋은 후기들 보유하고 있는 상사며 이렇게 자동차 공업사까지도 운영 중인 상사입니다. 차량 출고 후 항상 꼼꼼하게 무상 점검 해드리고 있으며 각종 서비스까지 해드린다는 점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을 타시다가 언제든 문제가 있을 시 저에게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저희 공업사에서 항상 꼼꼼하게 봐드리면서 언제든 수리비는 딜러가로 수리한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보러 갈카 김도혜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차량은 카니발 사 세대 시그니처 등급으로 준비했는데요. 지금 이 차량은요, 웬만한 옵션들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편의사양, 안전사양까지 다 챙겨갈 수 있는 이 차량은 또 넉넉한 실내 공간, 그리고 최첨단 옵션, 그리고 또 만만치 않은 또 굉장히 괜찮은 주행 성능까지도 다 챙겨갈 수 있는 카니발 사 세대. 키로수가 좀 있습니다. 키로수가 좀 있는데 지금 이 차량은 고속도로 주행을 한 차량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엔진 미세 상태는 오히려 나쁘지 않다, 괜찮다 라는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한번 보시면요, 이렇게 full 엘이디 헤드램프 들어가 있으면서 auto high beam assist 보조 당연히 지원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카니발 사 세대는 에스유브이와 엠피브이의 경계를 허문 혁신적인 디자인을 자랑하고 있는 차량이죠. 전면부는 타이거 페이스 그릴과 full 엘이디 헤드램프가 조화를 이루고 있고요. 대형 패밀리카임에도 세련되고 스포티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보시면 이제 얘 앞에 그릴이 이게 또 살짝 좀 로즈 골드 느낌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더욱더 세련돼 보이는 느낌 보여주고 있고요. 본넷이란지 범퍼 쪽 뭐 생활 흔적 같은 부분들 들어갈 수 있겠지만 지금 이 차량 십구만 킬로미터라고 누가 믿겠나요? 정말 차량 관리 상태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십팔 인치의 알로이 휠 적용되어 있다 보니까 고급스러움과 안정감을 더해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측면은 넉넉한 휠베이스와 함께 크롬 벨트 라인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 외관조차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뭐 측면 부분에는 어쩔 수 없이 생활의 돌방 같은, 아니 문콕 같은 부분들, 그런 부분들까지는 어느 정도는 좀 감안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대로 후면 부분 한번 보여드리면 후면부는 엘이디 리어 램프와 깔끔한 디자인으로 완성되어 있다 보니까 이, 그리고 또 넓은 리어 게이트는 적재랑 승하차의 편리함을 극대화했습니다. 지금 얘는요, 이 리어 램프가 이렇게 일자로 쭉 이어져 있다 보니까 이 리어, 리어 쪽도 좀 더 커 보이는 그런 느낌 보여주고 있으면서 당연히 들어가 있죠. 네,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으면서 구인승 차량이다 보니까 뒤에 이렇게 공간이 들어가 있는데 그래도 좀 더 여유롭게 사용하시고 싶다, 좀 이걸 또 밀어가지고 더욱더 편안하게 사용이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버튼 누르면 닫히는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그대로 제가 조수석 측 뒤쪽 휠 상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휠 상태 뭐 당연히, 당연히 기스 아예 없다라고 말씀드리면 거짓말이겠죠. 예, 그리고 보시면 또 이 차량은요 이 점 이 스마트 스트림 디젤 엔진이 탑재되다 보니까 최고 출력이 이백이 마력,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조합의 굉장히 부드러운 가속감이랑 효율적인 동력 전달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연비는 또 기준 한 십이 점 이, 십이 점 삼 그 정도로 또 이 차량이 큰데도 불구하고 경제적인 수준이죠. 자, 핸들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핸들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핸즈프리, 오른쪽에는 smart cruise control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앞에 보시면 paddle shift랑 여기는 와이퍼 조절하는 버튼, 여기는 라이트, 오토 라이트 들어가 있는데 auto high beam assist 보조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또 앞쪽에 보이시죠? 이렇게 후측방 모니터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확실히 이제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 들어가 있고 십이 점 삼 인치 이렇게 또 센터 fascia 쪽도 들어가 있다 보니까 더욱더 보기 직관적으로 이렇게 딱 보시면 굉장히 좋기, 되게 편안하게 잘 좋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핸들 좌측에 보시면 이렇게 오토 슬라이딩 버튼 들어가 있으면서 전동 트렁크 버튼까지도 들어가 있고요. 차선 이탈 방지 보조, 구동력 제어, 그 다음에 메모리 시트랑 전동 시트 당연히 들어가 있으면서 오토 윈도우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비게이션만 쓰시더라도 정말 편안하게 사용이 가능한데 그래도 서운하지 않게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어 지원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보시면 빌트인캠까지도 들어가 있네요. 옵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으면서 뭐 기아 카페이, 지니뮤직, 뭐 멜론, 뭐 미디어 아니면 기아 커넥트까지 들어가 있다 보니까 핸드폰으로 시동 껐다 켰다도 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보시면 설정, 차량, 운전자 보조고 들어가게 되면은 여기서도 이제 고속도로 주행 보조까지도 들어가 있으면서 전방 안전, 차로 안전, 후측방 안전, 안전 사용 옵션까지도 다 챙겨갈 수 있는 차량입니다. 클러스터, 공조 시트 원하시는 대로 하나하나 바꾸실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이 실내 무드, 지금 이게 실내 무드 조명까지도 이렇게 밝기를 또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이렇게 실내 무드 조명 이런 부분들까지도 좀 하나하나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보시면 당연히 들어가 있는 이제 surround view, 이제 추가 옵션 들어가 있다 보니까 surround view 카메라도, 예, 가이드라인도 잘 되는 거 저희가 영상으로 확인시켜 드리고요. 바로 밑으로 넘어오시면 스마트 버튼키랑 미디어 조작하는 버튼들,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는데 공기청정 모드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유에스비 포트기 세 개 들어가 있으면서 핸드폰 무선 충전 옵션까지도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컵홀더랑 이제 변속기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드라이브 모드, 전자 파킹, 오토 홀드, 일 열 열선 통풍 시트 들어가 있으면서 열선 핸들, 전후방 감지기, surround view, auto stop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 카니발이 굉장히 노, 좋은 시, 수, 이 수납 공간을 가지고 있는 게 여기도 수납 공간, 여기도 수납 공간, 어떻게 보면 여기도 수납 공간이죠. 보시면 여기도 짜자자자하게 수납 공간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수납 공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카니발 차량이 제가 이, 이 부분을 말씀드리면 이거 하나만으로도 차량을 좀 막 타진 않았다라는 말씀을 좀 올리고 싶어요. 왜냐면 사실 이런 거 별거 아닌데 이런 거 한 것만으로도 그래도 좀 차량 관리를 좀 해놓은 거고요. 지금 얘는 나파 가죽 시트 적용되어 있다 보니까 촉감과 내구성이 뛰어나고 또 얘가 확실히 이런 베이지 시트 들어가 있다 보니까 실내 공간까지도 더욱더 우아해 보이는, 고급스러워 보이는 느낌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대로 위에 보시면 이렇게 하이패 시스템 보시면 여기도 이제 유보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고 차키는 카드키까지 포함해서 세 개, 세 개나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카니발의 이 열로 넘어왔습니다. 이 열 넘어오자마자 느껴지는 거는 일단은 뭐 실내 공간은 그냥 말씀 안 드릴게요. 공간이 이거는 뭐 말씀드릴 필요도 없는 게 정말 넓고 정말 실용적으로 정말 넉넉한 실내 공간을 자랑하고 있고요. 보시면 여기도 이제 이백이십 볼트 따로 들어가 있고 십이 볼트 들어가 있고 여기도 이제 수납 공간이 따로 들어가 있습니다. 꽤나 괜찮, 괜찮죠? 보시면은 여기도 유에스비 포트기가 따로 이렇게 시트에도 적용이 되어 있으면서 walk-in 시트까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애기들 카시트 해놓고 조금 더 편안하게 사용 가능하고요. 여기 이 열까지는 열선 통풍 시트까지도 들어가 있으면서 이렇게 햇빛 가리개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 열에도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또 얘가 진짜 별거 아닌데 이렇게 발판 매트 해놓은 거, 이 카니발은 전체적으로 이게 발판 매트 하는 게 꽤나 커요. 이런 게 꽤나 금액이 나갈 텐데 이런 거 하나만으로도 저는 또, 또 칭찬합니다. 보시면 여기 이 열에는 또 전동 시트까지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삼 열로 넘어갈 때도 그냥 살짝만 이렇게 넘어가면 편안하게 사용이 가능한데 삼 열에도 이렇게 햇빛 가리개 들어가 있고요. 유에스비 포트기 들어가 있으면서 여기도 간단하게 수납공간 같은 부분에 들어가 있는데, 이 또 독립 시트가 좋은 이유가 예를 들어서 어머님께서 여기 타시고 애기들이 한 두 명만 있더라도 카시트를 이렇게 두 개 하잖아요. 그러면 어머님 여기 앉으셔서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이런 게 좋아요. 어머님 앉으셔서 이렇게 애기들 챙기시다가 아버님 운전하실 테니까 뭐 짐 같은 건 여기 좀 더 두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애기 가방 딱 두고 왔다 갔다 하시기가 정말 좋습니다. 오 인승 같은 차량들은 여기 이제 같이 이게 막혀져 있다 보니까 이렇게 어머님 허리 계속 이렇게 아프시게 움직이시는데 이렇게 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조금 더 편안하게 사용이 가능하실 거예요. 자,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차량 카니발 사 세대 시그니처 등급 소개시켜드렸는데, 지금 이 차량은 뭐 디자인, 실용성, 성능 뭐 이런 분들도 굉장히 만족스러운데, 뭐 캠핑 다니시기, 여행 다니시기, 아니면 뭐 비즈니스로도 좋고 진짜 패밀리카로서도 좋고 다방면으로 굉장히 만족스럽게 탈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카니발 사 세대 시그니처 등급 저희 중고차 보러 갈카 특가로 이천이백구십만 원에 모셔드릴 겁니다. 이만 원 옵션 이만큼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그리고 십구만 킬로미터라서 별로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또 얘는 성능 보증까지도 가입이 가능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믿고 가져가셔도 되실 만한 차량. 저희 영상 마지막에는요, 이 차량에 대한 성능지 그리고 여긴 저희 대표번호까지 다 띄워놓을 테니까 쭉 한번 봐보시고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대표번호로 전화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보러 갈카 김도혁 팀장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